오담.
뭐라 할 시간을 주면 안 돼.
인정. 어? 재밌다. 어! 같은 소리 하면 안 돼. 아, 맞아.
야, 추추랑
안녕하세요. 그냥 바로 옷 갈아입고 그냥
그냥 할 일 하면 돼.
배짱이가 지금 모르는 애지, 준원아.
개지랄 존나 해.
아니, 잠깐만.
아,
야, 저기는 어디 갔어? 하리?
하리도 쉬러 간 거 아니야?
뭐? 나, 나 과제하려고.
하리, 하리도 쉬러 간 거야? 아, 파이팅!
나이스! 바이. 주말 과제.
강아지 이따 할 거야 안 할 거야? 지금 빨리 얘기해. 그래야 내가 이따가 올지 말지 정하지.
아니, 근데 나, 유빈, 나 이따가 올지 안 올지 몰라.
뭐야. <laughs> 어차피 내가 안 한다 해도 못 가잖아, 이 자식아.
아니야, 나 너 없으면 안 할 건데.
야, 그래?
어.
하자, 그러면.
네, 내가 열 시에 와서 두 시간만, 두 시간만 하고 갈게.
나 근데 경쟁전 안 할 거야. 스크림 할 거야. 그래.
두 시간. 그럴 거면 나 그냥 밖에서 자고 와도 되냐, 유빈?
그럼 그 이후로 난 또 새벽 내내 기말 과제 하겠지?
뭐라고?
나 그냥 밖에서 자고 올게.
<laughs> 어? 쟤는 왜 밖에서 자고 온대?
경빈, 경빈이한테 쳐맞아도 모른다.
아니, 그 밖에서 자는 거랑 그 밖에서 자는 거랑 다른 거야. 알아, 끌, 새. 어, 뭐야? 아니, 주먹 뭔데, 이 새끼.
아,
아니, 야, 안 해, 아니!
나 근데 좀 이따가 가고 있을 수도 있어서 연락 안 보면은 전화해줘.
아, 에임, 아,
유빈아.
와, 뭐야, 쟤 못 자는 거
너 전화해도 안 받잖아.
아니, 음, 그거 그때
몰라서. 잘랐네.
어,
무음이어서 그래, 무음이어서. 음, 음 풀어놓을게.
그래. 으, 음을 풀어놔?
<laughs> 네가 말하니까 웃기잖아.
할 수 있다, 밀 수 있다.
<laughs> 왜 내가 말하면.
그렇지.
제발.
좋았다잉.
준원이 한 대도 안 맞는데.
이발.
아, 아, 진짜 안 맞는데?
나 구육번 안 들어가고 있었구나. 아이고. 이거 애들 비비겠는데, 이러면. 아, 주방이 안 돼. 짜증나네.
가고. 나도 가야겠다.
잘 가라, 유빈.
아이염.
아, 씨, 까비, 이거 안 뚫린다. 역행을 저렇게 쓰네. 야, 우리 하나 죽, 야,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뭐야?
야, 우리 잠 뭐야? 야, 이 층에, 이 층 맞나, 저기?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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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우야, 잠깐만.
뒤에 라인, 뒤에 라인.
어, 왜, 왜. 몇 개 잘랐어?
어, 나 잘했어, 잘했어. 상대 트레도 없거든, 지금. 지금 살아났다.
아니, 우리, 뭐야. 괜찮아.
아,
화물에 루시오 탑재했으니까.
뭐야, 라인 여기 왜 있어? 다 잘렸나 우리? 아, 야, 트레 너무 짜증난다. 쟤 자꾸 이거 라인 자를래 그냥. 자른다.
잘라, 잘라.
미안하다, 못 잘랐다. 야.
자리야, 자리야 봐, 자리야 봐. 할 거야.
끊었어 석양. 아, 근데 이거 초월 나이스. 우리도 나이스. 좋았다잉.
일로, 일로 몇 거리 온다. 몇 거리냐? 일로, 일로 몇 거리.
어디 어디
오른쪽, 오른쪽. 오다 마네.
뺐어 뺐어 뺐어. 이거 문 열리고 갈게. 문 열리고 갈게.
몇 거리 필, 몇 거리 필.
아, 천천히. 너무 겹쳐. 아씨. 나이스. 야, 준원아, 이거 한번 가보자 이거. 아, 피해. 나이스.
어, 씨.
씨발, 나 죽겠다. 나 죽네, 나 죽네. 아유, 죽었다 이씨. 아니, 힐 밴을 이렇게 던지나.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오, 트레 잘하는데?
음, 상대 트레 좀 짜증나지. 야, 이거 안와 안와. 뒤에 자리야. 아, 뒤에 자리야. 안와 여기. 뭐야.
어,
아, 까비.
잘했다, 잘했다. 라인 피 별로 없다.
밀어 밀어 밀어. 나이스. 좋았다잉. 괜찮아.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이거 나링이 너무 안 오는데? 나링이 오면 나 바로 가겠는데. 아이씨.
이거 막판 해야겠다.
너 이거 막판 할 거야?
어.
슬기 지금 왔는데. 나링이 올 때까지만 하자. 준호, 아, 주어, 에, 건우 어때?
어, 재미가 없음.
재미가 없다고?
음.
왜? 난 재밌더만 한데.
빨리 재밌게 해줘.
재밌게 하고 있잖아 지금.
더 재밌게 해줘.
존나 재밌게 하고 있는데 우리. 솔직히 준원 지금 재밌냐 안 재밌냐? 너 왜, 너 마이크 왜 안 돼?
그는 말이 없다.
고장났다고? 아니 마이크 왜, 왜 고장나는데 갑자기 장난하다가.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씨발 안 끌리네. 자리야 필. 아, 못 자르나 까비.
아, 줬는데.
마우스 존나 거들린다.
뒤에 트레 있는데 뒤에. 뒤에 볼도 돌았는데.
이거 주방 빼야겠다.
아, 나 잔다. 아, 이 새끼들 안 와가지고 비운다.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너무 물리는데?
너무 물린대. 저, 저 거점에 레킹볼. 아, 근데 얘네들 별로 없어. 아이고.
어, 죄송.
아니 지금 우리 한쪽 이거 준원이 마이크 안 돼가지고.
어,
아, 또 자. 아, 이 새끼 나한테만 지랄이야.
루시오 원.
아, 아 끌었는데 아니.
살았다, 살았다.
뭐야, 아니 야 준원아. 아니 저거 왜 나왔는데?
어, 없다. 아비.
아니 모니터가 나왔다고? 아, 이 새끼 개오반데?
이거 메르시 해야 돼. 메르시 있어야 잘 맞을 것 같은데?
알았어요.
어, 빼야지 말지. 물딱이 모임 이거.
아, 아, 제발.
어, 저해야 되나?
아니 저 모, 모니터가 왜 나가? 아 잠깐만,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왜 나간 거야 준원이? 미안하다 못 끌어서. 이거 잘하면 되겠는데? 쟤네 한 명 없고.
위에 틀에. 나이스.
어, 넣어야 되나?
어, 맹님 그거 안 보여, 벽.
윈스턴 위에 있다.
어, 이거 잡아야 돼. 네가 윈스턴 계속 잡아줘라.
내가?
어,
일단 최대한 해볼게.
어, 윈스턴 마크 해줘라. 둘이 오면 내가 못 사.
야, 한조 필! 아이씨, 뽕 뺐다, 뽕 뺐다.
씨발, 뭐야 이거? 왜 위로 쏴? 미친년.
루슈가 비- 비벼요.
우리 화물 가져야 돼. 우리 아나 혼자야, 화물에.
뒤에, 어, 다 있는데, 뒤에.
뒤에 다 있다고. 거점, 거점, 거점 가고 싶어. 씨발, 너무 늦었다. 미안하다.
텐데? 아, 근데 이거 막을만해.
막을만 해 진짜. 야 준원아, 너 빨리 좀 들어와라 제발.
나 윈스턴 반피.
아, 애쉬님 안 보여.
나이스. 뒤에 레킹볼?
아이 씨발 나 진짜 최대한 비비고 싶었다. 그냥 뽕 아무나 주자. 가서 나이스.
나일 되나? 애쉬 되나?
제발 제발.
트레 트레
트레 트레 트레 트레.
오케이 트레 재웠어.
아이고.
내가 비빌게 내가 비빌게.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그래.
나 물린다.
아, 나 죽었다. 할 수 있어, 비벼!
아 뭐 비볐어. 아니 야 준원아, 아니 이 새끼 이 새끼 디코방도 나간다 지금.
점수
아 준원이.
저게 유언, 유언이 됐는데?
아 기다려봐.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야 우리가 더 시간 많아. 아 준원이, 아 이거 지금 저 새끼 모니터 나갔다 그러거든. 아 일단 말은 해놨는데
아니, 믿을만. 들어오는 거 받아쳐야 될 듯, 너랑 나랑.
그래야 될 것 같아. 아
공격 궤도 변경 중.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
가지가지 한다 아주 가지가지 해. 염병 났네 진짜.
아니야, 오 대 오 이길 수 있음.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
아, 우리가 더 시간 많으니까 그지?
어제도 오 대 오 이겼음.
할 수 있겠다.
어? 어.
트레.
어, 뭐야, 이거.
또 다이브 하는 것 같은데.
공격이 시작됩니다.
트레.
아 모이라 커.
이게 안 자네.
나이스. 그래.
얘네 원일.
한조 트레, 또 한조 트레.
호그.
트레 밴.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천천히 천천히. 아 좆됐다. 아니 이거 아 모이라 자르고 했는데. 야 잠깐만 우리 아나 조심. 우리 그쪽에 자리에 있는데 애들 다 있는데. 아이고 우리 아나 잘렸어 저거.
네.
에이그 좀 그냥 주고 하자. 아이 상관없어 상관없어. 에이그 좀 상관없어.
몇신님 제, 제 위주로 꼽아주는 거 같나? 탱커는 안 하고 일하라고.
근데 한 명 잘라도 오 대 오임.
그러니까 우리 한, 야 우리 자리야 살 수 있나 저거?
아나 피해인데.
우리 자리야 너무 그냥.
어, 자라님 더 가면 안 돼, 더 가면 안 돼. 뒤로 빼, 빼, 빼. 뒤에 트레. 와, 한탄창 났어.
이게 뭐 있어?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잠깐만 이거 애들아 올 수 있니?
트레 반피. 트래커.
천천히. 우리 아나 오고 있어. 우리 아나 오고 한번 해보자.
아, 나 죽었는데 이걸 잘못 뛰었다.
호그 낙사야.
나이스.
나이스. 이발 뭐야 이거.
자리야 낙사야.
자리야 잡았어. 나이스.
아 나 제발 제발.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트레 컷.
나이스.
나이스 밀었다 밀었다. 나이스. 어우 퍽.
삼 분 남았, 삼 분 안에 저기까지 밀 수 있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웬만해선. 우리 자리야 넣고 가자. 그 자리야 궁, 궁으로 어떻게든 해야 될 것 같은데.
파라가 나을래. 파라 할까?
이거 에반데. 그냥
메카면.
하늘에서 뵙겠습니다. 공격 시작까지
아니, 탱크 둘이 저한테 오면. 아, 해보자.
치유의 물결 가동.
음, 나한테 주방도 주겠다는 소리겠지?
오케이. 다 달래.
다, 다 줘! 응.
나 간다. 야 한조 온다
한조.
됐다.
조심하고.
거의 운파이.
아 레킹볼 위에 있다.
와, 피일인데 레킹볼 잡았나? 나이스.
오!
어, 야, 뭐, 뭔 딜이야, 잠깐만.
아이가, 아,
아, 나 왜 녹았어? 아, 이거 살릴 수 있나, 슬기가? 안 되나?
될것 같은데?
안 돼. 아이씨. 아, 나 왜 잘렸지?
와이고.
이거 정면, 정면을 못 들어간다.
아, 잘못 들었다. 아, 이거 끌어도 레킹볼이 끌었지. 아, 무슨 개소리야. 아, 와, 힐 밴, 잠만, 잠만.
힐 밴, 힐 밴.
와, 나 진짜 미치겠는데.
아유, 없을 때 가야 돼. 어, 그래 없을 때 가자.
네, 방벽이 없어가지고.
간다, 간다.
어, 끌 수 있어?
기다려봐.
뭐야, 이거, 씨발.
호그, 호그 끌어줄게. 야, 호그 그쪽에, 슬기야. 아, 끌, 끌었는데.
어, 저 족같아.
아, 나 이거 미치겠네, 이거 진짜. 이게 쿨 타임 될 때마다 나 계속 이러네. 아, 씨발이네. 내가 그냥 빨리 왼쪽으로 들어가야겠다.
야, 뒤, 호구, 호구 못 잡나?
호그 자를 수 있을 것 같은데?
호구 잘라야 돼, 호구 잘라야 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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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아, 야, 호그, 아,
뭐야?
아이고.
나 살릴 수 있어, 슬기? 나, 나 살려줘, 그냥 호그. 아, 이거 너 자르려고.
아, 이걸 잔다고?
아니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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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씨발.
나이스, 안 왔다.
<laughs> 아, 이거 들어갈 수,
안 돼, 안 돼?
아, 이거 막턴 가면 돼. 빨리 가면 돼. 우리가 더 빨리.
아, 저
할만할 것 같은데? 뽕도 있는데, 쟤.
호그 좀 잡아먹을게.
가볼까?
아이고. 아, 애쉬 개잘 쏜다.
아, 미치겠다. 끝났다. 에휴.
방법이 없네.
아, 이거 준원이 왜 모니터가 나왔지, 이번에?
나 갔다.
어, 건우 잘 가고.
에이, 이따 또 하자. 우리 쉴래.
어, 이따 나도 올 수 있으면 올게. 좀 있으면 나름이 올 거야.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